몽님, 이건 뭔가요? 이 키다리들은?
오늘 삽목할 거예요.
오, 삽목이요?
청님은 연기를 참 못해. 누가 봐도 그거 지금 국어책 읽는 거지. 아이 진짜 뭔가 좀 자연스럽게 손발이 맞아야 이거 도둑질도 해먹는 거지. 참나 연기를 그렇게 내가 시키는 대로 하라고 했더니 이게 내가 그랬지.
아, 진짜 뭐. 내가 연기자야?
자연스럽게 다시 한번 멍님 이건 뭔가요? 뭐 이렇게 다시 해봐요. 아 그렇게 째려보지 말고 그렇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몽님, 이거 뭔가요?
아이 정말. 그 전시장에서 꼴랑 해봐야 <laughs> 일주일 있었다고 애들이 키가 엄청나게 자라와서 웃자랐어요. 그래서 오늘 그걸 다 삽목을, 사실 오늘 처음이 아니고요. 지금 내내 삽목입니다. 내내 삽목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막 누렇게 잎도 막 이렇게 떨어지고 막 이러니까. 그런데다 볼게요. 이게 마디가 이렇게 짧았던 애들이거든요. 근데 갔다 와서 이렇게 쭉쭉쭉 늘어나 버린 거예요. 이런 상황이면 얘를 놔두면 안 돼요. 심지어 제 노블 까르페디엠은 출발했을 때 정말 예뻤던 애거든요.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순치기 겸해서 가지치기를 해줘 버리는 거죠. 이거는 순따기라는 개념보다 이제 가지치기의 개념이 좀 더 강한데, 이렇게 해서 수형을 지금 잡아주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꽃대 떨어진 자리고요. 그리고 나서 요 옆쪽으로 이렇게 또 놨어요. 그러면 여기도 지금 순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너무 위로 자라면 안 예쁘니까, 더군다나 선반 높이랑 안 맞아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지금 하나하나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얘는 그래도 조금 괜찮네. 얘는 여기에서 순따기 개념으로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키가 얘만 독보적으로 또 자랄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얘만 여기서 또 한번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주고, 얘가 아까 보니까 너무 많이 자랐네. 얘도 조금 더 밑에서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얘는 조금 목질화가 됐으니까 가위를 쓸게요. 아까 앞쪽에는 되게 연한 가지들이었거든요. 근데 얘만 해도 벌써 가위로 잘라도 이렇게 눌려질 정도로 단단해졌잖아요. 이런 애들 잘라주고. 그러면서
그럼 높이를 일정하게 맞추기 위해서 다 잘라내는 거예요?
그렇죠. 일종 지금은 못생겨 보이잖아요. 금방 또 새순 돋고 하면 또 예뻐지거든요. 그때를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내친 김에 이 안쪽도 깔끔하게 좀 정리를 좀 해주고, 턱잎들이 누렇게 됐잖아요. 이럴 때 그냥 놔두면 여기에서 곰팡이 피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깔끔하게. 그렇다고 먼저 따주시면 요런 데 상처가 나서 안 예뻐요.
그러니까 다 따주면 상처가 또 나더라고요.
상처가 나요. 그래서 별로 좋지 않아요. 자, 얘도 보면 여기 순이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은 좀 보기 싫어도 좀 있으면 예뻐지거든요. 요럴 때 또 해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 외목대 예쁘잖아요. 그럴 때 보면 여기 안에 곁순이 이렇게 자란 애들이 있어요. 그럼 얘도 곁순도 잘라주고, 그리고 얘도 곁순을 잘라줄까 말까, 안 잘라도 되겠다. 그냥 이 상태로 키울게요. 요 정도면 되고, 요 곁순도 이렇게 자라서 여기 위니까 여기 기준으로 했을 때 위쪽에 있으니까 그냥 남겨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얘가 노블 까르페 디엠.
많이 나왔네요.
많이 나와서 이거 헷갈릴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요거를 비닐봉지에 좀 담아놓으면 어떨까요?
이, 좋은데요?
네. 너무 많아서 일단 써놓고, 카르페 디엠. 얘 빨간색 꽃 피던 애. 제가 앞쪽 영상에서 여러 번 보여드렸던 그 아이입니다. 오자마자 꽃을 잘랐어요. 꽃이 이제 시들고 그래서 오자마자 잘라놨던 애고요. 이렇게 놔야지 안 섞이더라고. 이렇게 해야지라. 자, 이렇게 해서 놔두고 한쪽에 놔두고요. 또 다른 애도 잘라볼까요? 한 화면에 들어가기는 해요?
이 키가 왜 이렇게,
아, 안 들어가죠.
아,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이 아랑별비가 본래도 큰 애예요. 그런데 얘가 전시장에 가가지고 더 커가지고 와버렸어. 그런데 꽃이 예쁘게 필 거거든요. 그래서 요럴 때 새순 댕강 삽목을 해주는 거죠. 새순 댕강 삽목을 어디서 해주느냐면, 지금 보면 얘가 또다시 꽃대를 물기 시작을 아직 안 했구나. 다행이다. 여기 지금 꽃대가 요만큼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밑에서, 요 밑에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서 잘라주시는 거예요.
아, 꽃대 옆자리.
새순, 꽃대 옆자리. 그런데 새순이라 확실히 그냥 칼만 대도 똑 이렇게 쏙 너무 연해서 이렇게 대기만 해도 잘 돼요.
음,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은 아랑별비가 또 하나가 여기 꽃대가 물려있고 그 다음에 올라오고 있죠. 요럴 때 이 옆자리를 따주시는 게 요게 순딱입니다. 이렇게 딱 한 방에 보이죠.
음,
그래서 꽃대는 꽃대대로 자라고 순은 순대로 떼주니까 얘가 키는 이제 안 자라고 이 밑에서 자랄 거예요. 그런데 얘가 과연 그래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랑별비는 참 곁가지를 안 내주는 애더라고요. 그냥 이만해질 뿐이야. 위로만. 그럼 큰 꽃볼이라도 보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이렇게 새순 하나 건졌으니까 된 거죠. 뭐 이렇게 하면 되고요.
아니, 전시장에서 빛이 안 좋아가지고 계속 웃지 않았나요?
웃자랐죠. 이게 마디를 보면 알죠. 마디가 길어졌잖아요. 쭉쭉쭉.
음,
이렇게 빛이 없으면 모든 애들이 길어져요. 그래서 이제 요럴 때 또 쓰는 것 중에 하나가 햇볕장짱. 해주고 나서 지금 제가 햇볕장짱을 뿌려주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제 키가 더 이상 자라지 말라는 의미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엽록소, 요 녹색이 더 진해지는 게 뭐냐면 이 안에 있는 엽록소가 많아진다는 얘기거든요. 엽록소가 많아진다는 건 햇빛을 더 많이 받아들여서 여기서 광합성을 많이 해서 많은 양분을 요 그 줄기나 뿌리로 보내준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유도를 하는 거죠. 키가 크기보다는 네가 영양분을 더 만들어라 라는 걸로 해서 더 뿌려주고 하면서 키를 조절을 해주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키만으로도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아랑별비는 초보이신 분들한테 제가 키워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참 잘 자라고 꽃도 잘 펴주고 이렇게 삽목할 꽃도 만들어주고 해서 아랑별비를 제가 초보이신 분들한테 많이 권하죠.
자, 얘를 내려놓고요. 얘도 이렇게 이제 급히 여기 이것저것 잘랐어요. 그러면 요럴 때는 잎에다 쓰세요. 네임펜으로 아랑 별비 이렇게 해놓으시면 나중에 헷갈리지 않아요. 누구한테 삽수 얻어올 때도 내가 외워야지 막 외워야지 하면서 오다가 잊어버리는 거 저도 알아요. 저도 그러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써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놓고요. 밑으로 내려놓을게요. 그 다음에도 볼게요. 얘도 아랑별비 못지않게 키가 막 크는 애거든요. 얘는 조울솜솜이고요. 꽃대가 많이 달렸죠? 많이 달렸어요. 그렇지만 이 꽃대는 잘라줘야 돼요. 꽃대. 얘는 잘라주고, 그리고 누래진 잎. 빛이 부족하면 그래요. 이제 여기저기서 분양을 받아서 애들을 데리고 오면 이런 노란 잎들 생기죠. 이거 애들이 죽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 집 환경에 맞춰서 빛이 부족하니까 내가 좀 이렇게 먹는 개체수를 좀 떨어뜨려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떨어내는 작업인 거예요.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이제 잘라주시고요. 이제 이 위로만 건강하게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얘는 지금 옆에 곁순도 나왔네. 오, 곁순도 나와서 얘를 잘라줘야 되겠네. 잘라줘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잘라주고요. 얘는 삽목을 할 수 있어요. 삽목할 수 있는 애. 이렇게 하고 이 밑에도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도 한번 잘랐던 흔적이 있네요. 여기서 한번 잘랐고, 그래서 저는 이럴 때 이렇게 좀 덮어줘요. 왜냐하면 여기서 어차피 지금 공중뿌리 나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럴 때 덮어서 아예 제대로 된 뿌리가 자리를 잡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거죠. 크는 과정 안에서 형제를 잃었네. 옆에 같이 나오던 가지를 잃었어요. 이런 애들 많아요. 자, 이렇게 해서 덮어주시면 여기에서 제대로 된 뿌리가 나오기 시작을 해요. 자, 그리고 키가 얘도 지금 만만치 않게 커가고 있거든요. 이 꽃대까지 보려고 생각을 하신다고 한다면 저는 여기서 잘라주겠습니다. 자, 얘도 새순 댕강 삽목이에요. 그리고 얘를 삽목을 했을 때 살 확률은 글쎄요, 제가 보기엔 그렇게 클 것 같지 않아요. 너무 연해서. 그래도 한번 해본다면 해볼 수 있는 거죠. 뭐든지 도전해보고 안 되면 아예 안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제라늄은 꼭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그냥 되면 되고 말면 말고. 그래서 우리 나온 단어가 있잖아요. 죽죽 살살. 그러니까 죽을 놈 죽고 살 놈 산다. <laughs>
멍님이 지어낸 말이에요?
아니에요. 내가 지어낸 말 아니야. 이거 저기 배짱님들이 흔히 쓰시던 말이에요. 그냥 저도 배운 거예요. 얼마나 작명들을 잘 하시는지 어찌 그렇게. 얘도 위로만 이렇게 자라는 애라서 이렇게 잘라주지 않으면 너무 큰 모습을 볼 수밖에 없어요. 선반에 맞추려면 좀 작아질 필요가 있고요. 자, 그래서 또다시 햇볕 짱짱 한번 뿌려주고요.
자, 이렇게 놓고 얘는 조울솜솜. 오, 예쁘네. 봄노을인데요. 얘를 삽목을 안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 얘 여기서 볼게요. 꽃대가 여기 또 나왔어요.
음,
그러면 이 꽃대가 이제 커지겠죠? 그럼 이만큼쯤에 또 꽃이 달릴 거고요. 그럼 그 옆에 또 꽃대가 나면 또 이만큼 정도가 나올 거고요. 그래서 굉장히 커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생각을 해봤네요. 이 옆쪽으로 보면 이렇게 새순들이 돋아요. 여기서 그냥 꽃대를 받으려고요. 그러면 여기를 잘라주는 거죠.
음.
여기 새로 나온 꽃대가 아깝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얘가 더 탐스럽게 피면서 새로운 걸 하나 얻고 또 다른 걸 얻을 수 있게.
아, 위로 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자르는 거예요?
그렇죠. 위로 크는 거를 막아보자 라고 하는 게 가장 큰 뜻이고요. 오, 근데 여기 단단해졌어. 이러다 손 다쳐요.
어, 어, 그래요?
딱 들어가다가 벌써 많이 단단해진 거야.
이게 새순 댕강 한번?
삽목. 얘는 새순 댕강인 거죠.
음, 음,
새순이니까. 그렇게 하고 이 이제 밑에서 이제 꽃대들이 나올 수 있게끔 여기서 나오고 새순들이 막 올라오잖아요. 제라늄은 새순이 나온다는 건 거기에 또 꽃대를 물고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새순을 많게 하려고 우리가 순따기를 해주거든요. 하나를 따주면 그 딴 자리에서 뭐 두세 개가 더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 하는 건데, 지금 꽃이 이렇게 달려있는 상황에서는 얘한테 에너지도 몰아주고 밑에 있는 애들이 잘 자랄 수 있게끔 그런 방식을 하기 위해서 새순을 따주는 거죠. 이게 새순, 이쯤 되면 새순 댕강이 아니라 새순 세 가지 치기. 왜냐면 아까 가지가 한 대 이상 올라왔잖아요. 또. 그러니까 가지치기, 새 가지치기. 굳이 명칭을 만들자면 그렇지만 그냥 새순 댕강으로 합시다.
음,
새순 댕강으로 하고요.
음,
그리고 여기에 해주실 때 여기 꽃대 있죠. 요거 따주셔야 돼요. 요거 그대로 놔두면 뿌리 내리기 못, 여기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요거 꽃 피우는데 더 얘가 집중을 할 거고요. 또 하나 가위로 잘랐잖아요. 가위로 자르면 이렇게 지저분해요. 그래서 얘들은 삽목 전에 이렇게 한번 쓱 잘라서 이렇게 좀 단면을 날카롭게 해준 다음에, 얘는 그냥 어차피 하나니까 그냥 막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다가 루팅 파우더, 이 하얀 가루가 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루팅 파우더예요. 뿌리가 잘 나오게 하는. 본래는 영국에서 얘를 장미 삽목할 때 쓰는 거거든요. 근데 한국에 들어와서 우리가 제라늄에 절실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뿌리를 어떻게든 잘 내려보려고 쓰고 있습니다.
아, 그 장미,
장미가 의외로 삽목이 어려워요. 그래서 장미용으로.
그래서, 아, 어려우니까 이 장미용으로 사용하던 파우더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뿌리가 잘 나올 수밖에 없죠.
음,
여기에 옥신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포함돼 있어요. 그래서 그 호르몬으로 해서 애들이 뿌리가 더 잘 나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시죠? 고정핀. 이제 막 오신 분들이라면 다이소에 가시면 요 와이어 팔아요. 원예용 와이어 잘라서 쓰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이렇게 해줘야지만 이 삽수가 흔들리면서 뿌리가 털려나가지 않아요. 얘는 뿌리가 참 잘 나와요. 대신에 조금만 미동이 있어도 이 뿌리가 떨어져 나가거든요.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얘도 죽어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게끔 하려고 고정핀을 합니다. 제가 이거 몇 번째 하는 줄 아세요? <laughs> 자, 그리고 이름표 꼭 써주셔야 됩니다. 봄노을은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이 이제 손가락 안으로 꼽을 정도로 꽃도 예쁘게 펴주고 튼튼하고 한 아이예요. 그래서 봄노을 한 번 정도는 키워보셔야 됩니다.
이 삽수가 그냥 거의 정식해야 될 것 같이 생겼어.
그죠? 진짜 그래요. 원칙적으로 하자면 얘도 잘라주고선 해주는 게 좋거든요.
음,
근데 그냥 놔두려고요. 요즘 워낙에 애들 잘 자라고 그래서 힘 잘 받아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봄노을도 하나 가지치기를 해주고요. 또 루팅 파우더 나온 김에 우리 조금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야아야한 곳에 이렇게 한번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런 다음에 이 가루가 날리는 게 싫다고 하신 분들이 계세요. 자, 한번 불어주시면 깨끗해집니다. 얘는 올레오볼인데요. 제가 얘를 왜 데리고 나왔느냐면 얘는 비교적 잘 크고 있는데 일단 개체수가 올레오보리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얘를 좀 많이 만들어야 돼요. 이유는 뭐냐면 이 빨간 꽃이 장미처럼 피는데 뭐 가넷이나 보르놀름이나 얘들한테 뒤지지 않고 얘가 꽃이 더 커요. 그러니까 예쁘게 피니까 보시는 분들이 얘를 갖다 그렇게 집어가시는 만큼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얘는 첫 번째로 개체수 눌리는 거에 첫 번째 목적을 두고 지금 자릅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잘라줄 거예요. 그래서 잘라주고 새순 댕강 삽목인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계산을 했습니다. 자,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있죠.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얘 꽃대는 잘라주고요. 잘라주고 얘는 두 개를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요 위쪽을 잘라줄 거예요. 제가 이 위쪽을 잘라주는 이유는 여기서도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도 나올 수가 있어서 순이 새로. 그럼 여기도 지금 그렇게 잘라줬죠. 요 위에를 잘라줬죠. 두 개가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개체수를 늘리려고 생각하면 요 꽃대에서 바로 자르시기보다는 거기에서 한 대가 더 나왔을 때, 자, 보면은 이렇게 해서 한 대가 더 나왔을 때 그 위를 잘라주시는 거죠. 그러면 이 옆에가 나와요.
음.
근데 이 꽃대 옆자리 있죠. 요 자리. 꽃대가 여기서 자랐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반대편 자리. 이 칼로만 이러니까 좀 위험하다. 아, 진짜. 자, 여기가 꽃대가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요 옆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순 안 나옵니다. 요 자리는 의미가 없어요. 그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위에 자리.
꽃대가 나오지 않은 그 자리를 잘라주셔야 돼요. 여기 지금 올라와 있죠? 요렇게 양쪽으로 나와서 한쪽에 꽃대가 올라오고 요런 자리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한 칸 더 위쪽으로 올라가서 안 나와요.
아, 꽃대 반대쪽은 안 나온다고요?
이쪽. 그러니까 여기를 잘라서 삽목을 한다고 한들 여기서 안 나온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럴 때 죽지도 않은 상태에서 뿌리도 안 나와요.
아,
이런 애들은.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리려고 제가 일부러 위쪽을 잘랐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나오고 있죠? 근데 여기 위에는 지금 나와야 될 텐데 안 나오고 있잖아요. 요 옆에 순위. 여기 안 나오고 있죠. 비어 있죠. 요 자리가. 요 자리는 안 올라와요.
음,
그래서 올레오보리가 지금 제가 두 개가 됐는데 이럴 때 어떻게 잘라 쓰시냐면 개체수를 늘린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하나를 쓰고요. 그리고 얘도 지금 이렇게 잘라서 또 하나를 쓰고요. 그 다음 이 상태로 이렇게 총 3개가 나온 거예요. 오늘은 삽목하는 방법이라기보단 삽수 채취하는 방법이네. 오, 올레 오보리. 그리고 나서 또 아유, 우리 진상, 우리 진상. 안드레아스 로즈버드인데요. 제가 그 전에 안드레아스 로즈버드가 별로 안 이뻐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유를 오늘에서야 알았어요.
음,
여기 올라가면 안 이쁘죠? 뭔가 곧 죽을 것처럼 생겼잖아요. 곧 죽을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봤더니 이 밑에가 이렇게 생겼었던 거예요. 보이시죠? 밑에가 썩었어요.
약간 물렀네.
그러니까 물렀어요. 이게 그전에는 안쪽에서 발병한 거라서 안 보이다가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한 거죠. 자, 이렇게 이미 이렇게 간 거예요.
음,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시느냐면 요거를 이 위에만 사용하세요. 건강한 가지들만 사용하시고 나머지는 버리시고 이렇게 하고 꽃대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해서 새롭게 정리해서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올라온 꽃들은 내가 이 생을 빨리 종족을 번식시키고 죽으리라 라고 생각하고 올라온 애들이에요.
음,
꽃들이 확실히 작아요. 그리고 뭔가 찌질해요. 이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잘라주셔야지만 그 다음으로 연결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 않고 얘를 어떻게 살려보겠다고 막 하시는 순간 잘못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위에서 무름이 생기거나 이러면 제라늄을 어떻게든 종족을 번식시키려고 이 밑에서 이렇게 올라와요. 밑에서 올라오는데 그러기엔 얘를 키우기는 화분이 커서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따서 새로 심어주시는 게 낫고요.
음.
제가 보기에는 여기 물렀던 자리에서 가까워서 어쩔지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버릴랍니다. 저는 그냥 버릴라고요.
아우, 또 키만 또 진탕 큰 애가 또 왔죠? 플래티넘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얘가 이렇게 팬시예요. 그리고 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그냥 위로 쭉쭉쭉쭉쭉 해가지고 그 위에 이렇게 하늘거리는 꽃을 달고 있다는 거. 심지어 얘 꽃이 이번에 아리님이 저한테 주셨어요. 제가 없는 걸 알고. 프랭크 헤드리.
<gasps> 우와.
우리 얼굴마다 아침에 딴딴딴딴딴 거기 나오는 그 아침마다 나오는 걔인데 걔랑 꽃이 똑같아요.
아,
몸체만 달라요. 희한하죠?
희한하네.
제라늄에 이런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근데 아리님이 주신 게 훨씬 예쁜데요?
그럼요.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면 진짜 온갖 공을 다 들여야 돼요. 작은 애로 만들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정말 잘 만들으셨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작은 애로 만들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면 얘를 중간에 싹둑을 해야 되거든요. 싹둑을 하고 나머지를 전부 다 삽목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 싹둑할 자리를 어디를 잡는가라는 거죠. 저는 여기.
오, 훨씬 예쁘다.
오, 예뻐졌어. 어머, 훨씬 예쁘죠?
훨씬 예쁘다.
훨씬 예쁘죠?
<laughs>
이래요. 이게 참, 자를 때 마음이 아파요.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새로운 애들이 나오고요. 또 여기에서 잊지 마셔야 되는 게 뭐냐면 얘는 앞으로도 계속 위로 자라려고 할 거예요. 얘 종특이에요. 종특이라서 어쩔 수가 없는데 이럴 때 햇볕 짱짱 뿌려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런 애들은요. 자, 볼게요. 이 선반 있죠. 선반에 다 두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선반에 있으면 애들이 키가 얘만큼 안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옆으로 퍼지려고 해요. 이쪽에 있는 애들 보면 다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퍼질 수 있게끔 이 선반 밑에 놓으셔야지 베란다에 딱 놓으시면 얘는 그대로 쭉쭉쭉쭉 이렇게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베란다가 아니라 선반 밑에 식물등 밑에다 놔두시면 식물등 그 위로 못 올라가요, 애들이. 그래서 키가 맞춰집니다. 그렇게 해서 억지로 키를 맞추고 있어요. 얘는요, 갈 길이 멀다. 갈 길이 멀어. <laughs> 하나, 둘. 얘 늘리려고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겠다. 셋, 넷, 다섯. 얘는 꽃대 옆자리라고 했잖아요. 근데 희한하게 얘 진짜 웃긴다. 꽃대 옆자리에서도 나왔어요. 이게 안 나오는 게 정석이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나온 거예요. 얼마나 번식력이 좋으면 이러겠어요. 근데 여기에서 참 희한하네. 다른 데가 오히려 안 나왔어요. 다른 데가 안 나오고 요만큼쯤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자, 여기도 요런 경우들 참 희한하다. 얘가 나올까? 얘를 한번 심어보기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꽃대 윗자리도 한번 해서 얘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심지어 얘는 이름도 안 써요. 너무 특이하게 생겨서 한 방에 알아봐서 그냥 얘는 플래티넘이야.
돈 써야 돼요.
그래요? 써드릴까요? 청님이 삽목하신다는 얘기죠? <laughs> 자, 플래티넘이고요. 이 가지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요. 새순이 없으면 해봐야 소용없어요. 와, 얘도 키다리.
오,
키다리, 키다리. 얘도 좋은 후손들이, 조울티나. 조울티나네. 꽃이 너무 예쁘게 매달려서 지금 또 요 다음이 또 올라오고 있어요. 이걸 어쩐다? 어쩐다. 그런데 이 상태로 놔두면 너무 많이 갈 것 같지 않아요?
애매하네요.
애매하죠. 진짜 애매하네.
안 예쁘게 자랐어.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휘어졌어. 심지어 이렇게 휘어지고.
네, 휘어지고.
그렇다고 꽃을 포기하기엔 참 너무 아깝네요.
그러게요.
그런데 어쩔 수가 없지 않나? 이 상황이면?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지만 하겠습니다. 짜잔. 아이고야. 우짠디야. 우짠디야. 근데 뭐 올라오겠지 뭐.
음,
올라오겠지 뭐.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얘가 너무 많이 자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꽃대는 잘라주고요. 심지어 3개나 달려 있었어. 아우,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우, 아깝다. 아깝다. 자, 그러면서 번식을 하는 거죠. 조울티나는 오늘 번식을 합니다. 자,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다시. 칼대기가 힘드네. 자, 그동안 많이 뻣뻣해졌어. 목질화가 돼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자, 이렇게 되고. 보세요. 이게 정석이라니까. 여기 방금 꽃대 자른 자리잖아요.
네.
그 자리 바로 옆에 없어야 정상이거든요. 아까 플래티넘 이상한 거였다니까.
음,
여기도 보면 꽃대 자른 옆자리 없죠. 없는데. 이게 정상인데. 자, 이렇게 하면서 몇 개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 생각보다 많진 않네. 4개 나왔습니다. 조울티나. 조울티나 꽃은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쁜데요?
그죠? <laughs> 오늘 꽃 사진 나갈 게 없어서 <laughs> 저기 <laughs> 이렇게 해야 되겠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어때? 괜찮아요, 영상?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뻐요? 그럼 됐어요. <laughs> 왜냐면 미리 보기 화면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음,
<laughs> 저는 영상에서 나오는 한 장면을 싹 찍어서 내보내거든요. 근데 예쁜 장면이 없으면 확실히 조회수가 떨어져.
어,
그래서. 자, 조울티나도 했고요. 못생기긴 했지만 잘 크겠다. 그래도 워낙에 자람새가 좋은 아이라서 뿌리에서 올려주는 거나 이런 것들이 아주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기도 꽃대가 올라왔다.
그리고요, 얘는 립스틱이네요. 아, 립스틱이구나. 제가 얘는 다른 것보다도 이렇게 좀 개체수를 늘려보려고 생각을 한 애예요. 이유는 꽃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
네, 진짜 너무 예뻐서 얘는 개체수를 좀 많이 늘리려고 하다 보니까, 근데 꽃도 예쁘게 폈네. 어쩜 좋아. 자, 얘들은 새순 댕강을 좀 해볼게요. 요쯤에서 잘라줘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지금 새순이 또 올라오고 있어서 그쪽 해주고, 여기도 꽃대 남겨놓고 이쯤에서 새순 댕강을 좀 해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여기에서 조금 더 지나가면 꽃이 피면 이제 그 망설여지죠. 근데 지금 꽃대들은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그렇게 하고 여기도 보면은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 한번 쫙 잘라주고, 자, 잘라주고, 여기는 방금 잘라줬는데도 너무 위로 많이 자라서 얘 여기를 남겨놓을게요. 여기를 잘라주고, 그래야지만 뭔가 좀 예쁘게 잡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밑에도 얘는 곁가지를 잘 내주는 종이네. 이 밑에도 지금 올라오거든요.
음.
얘들은 그냥 남겨놓을게요. 그러면서 이 옆쪽으로 같이 자라서 이렇게 예쁘게 되는 그 모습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저는 오늘 댕강을 끝내려고요. 아, 라라 딜라이트도 있구나. 라라 딜라이트도 너무 많이 막 이렇게 너무 앙상하죠.
너무 앙상한데?
그래서 얘도 어디를 잘라줄까? 어디를 잘라줄까? 제가 보기엔 이쯤에서 그냥 훅 잘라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죠?
예.
여기서 자를게요. 혹시 여기서 그럴 수 있으니까. 못생긴 것처럼 보이지만 얘가 있어서 오히려 이렇게 잘라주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요만큼 정도에서 잘라서 삽목을 좀 해주고요. 라라 딜라이트가 찐 자주색 장미처럼 피는 아이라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얘는 오, 지금 보면은 요 안에 순 보이시죠?
약간 미세하게.
얘 나옵니다. 얘 나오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잘라서 삽목을 그대로 해주시면 삽목이 의외로 잘 돼요. 이런 경우에. 그리고 이렇게 막 이렇게 치렁치렁 하잖아요. 어떤 분은 잘라주고 막 그러시는데 저는 그렇게 하기보다는 줄 있죠. 우리 원예용 와이어로 이렇게 살짝 묶어줘요.
음. 뉴가라 아이들 나 이렇게 해놨는데.
그죠?
예.
조금만 머리 쓰면 이렇게 돼요.
예.
제가 특별히 가르쳐드려서 하기보다는 그냥 다른 분들도 아, 난 본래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냥 고정시켜 놓으면 돼요.
음, 음,
이러면 안 흔들리면서 공장이 세 개다 보니까 뿌리가 금방 나오더라고요.
음,
이렇게 놔두시고요. 얘들 이름 뭐였더라? 방금 해놓고도 잊어먹어.
음.
내가 이쁘다고 하면서.
아, 립스틱. 이래서 꼭 써놔야 돼요. 금방 잊어먹어요. 저라고 별 수 있겠어요? 어쩔 수 없어요. 자, 오늘 립스틱 이렇게 써놓고요. 저는 삽목은 이제 하나하나 천천히 해볼랍니다. 아까 삽목하는 거 보셨죠? 그렇게 하시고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 물은 미리 채워놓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에다가 그 씨솔이라고 제가 지난번 정모 때 받은 건데요. 요거를 써보니까 오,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해조류로 만들었고요. 뿌리 내리는데 아주 효과적이더라고요. 1000배로 희석해서 쓰는 건데 제가 대충 넣었죠. 왜냐면 그렇게 그냥 대충 써도 안정적인 물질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물을 부어줍니다. 부어주면은 한 5일 정도면 이 물이 다 마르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틀은 마른 상태, 5일은 이렇게 젖은 상태. 요렇게 해서 놔둬주시면 한 3주? 3주 정도 지나면 뿌리가 나와요. 근데 <laughs> 이 얘기를 벌써 몇 번째 반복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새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조차도 설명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저희 삽목하기 영상 위에다 걸어 놓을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내일 또, 잠깐만, 오늘이 금요일이잖아. 영상 나가는 날이. 그죠? 그러면 우리 일요일날 라방에서 만나고요. 월요일날 또 만나요.